뉴스 꼭 보셔야 돼요. 그리고 뉴스만 믿으시면 안 돼요. 그럼 매도 타이밍은 세법 변경 전후 유리한 시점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. 정권 바뀌는 시점이 굉장히 중요해요. 뉴스 꼭 보셔야 돼요. 그리고 뉴스만 믿으시면 안 돼요. 뉴스는 후킹 용도로 썸네일을 조금 과하게 쓰시잖아요. 문제는 인터넷에 다 도배가 되어 있는데 실제 기재부에서 이거를 통과시켜야지 우리는 시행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실행을 할 때는 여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과세, 시행, 연월일을 적어줘요. 갑자기 양도세가 오늘부터 반값이에요 라고 얘기하잖아요. 그 갑자기 오늘부터라는 거는 발의를 한 거예요. 그게 실제 통과가 되려면 세법은 소급해서 과세가 안 되기 때문에 언제부터 시행을 할 거라는 걸 알려줘요. 최소 1년 전에. 그렇기 때문에 1년 전하고 후 시점을 고려를 하면 내가 언제 시점에 이걸 처분하는 게 가장 최적의 이익을 거둘 수 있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어요. 제일 많이 믿을 수 있는 거는 기재부에서 보도한 자료들이 있어요. 거기에 날짜 다 나오거든요. 도보는 100% 정확한데 기사는 안 정확해요. 그래서 만약에 의사결정하신다면 그 보도자료 보시고.